최근에 미디어 오늘에 노지민 기자의 글이 하나 실렸어요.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아, 지금 이제 페미니스트 진영이 그러니까 뭔가 좀 계속 그 붐업을 시켜야 되는데 사건 사고를 많이 만들어 내야 되잖아요. 근데 약간 뭐랄까 좀 소진된 느낌? 약간의 소강국면? 이런 느낌이었어요. 사회적으로도 사실 피로도가 있잖아요. 그리고 뉴스 가치라는 것도 계속 보도된 것을 또 재탕 삼탕하니까 똑같은 사건의 보도는 또 당연히 예전보다 덜해지는 것일 테고 그들은 매우 답답하겠지만 그런 국면에서 최근에 무엇 가지고 계속 기사를 이제 쓰냐면 단톡방 이슈가 있어요. 단톡방에서 성희롱했다. 단톡방을 가지고 여성을 성적 대상화했다. 이런 걸 그래서 끊임없이 단톡방을 어떻게 그걸 입수했는지 알 수 없지만 뭐 단톡방 참여자가 제보를 했거나 뭐, 뭐 어떻게 하다 유출이 됐거나 부주의해서 유출이 됐거나 뭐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단톡방을 계속 약간 기사로 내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죠. 근데 미디어 오늘에 이번에 막 단독 이렇게 달아가지고 조선일보 논설위원과 국정원 뭐 국장인가 부장 사이에 뭐 여성 기자를 대상으로 한 성적 대상화 대화가 있었다. 명백한 성희롱, 성희롱이다. 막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거를 후속 기사를 세 개인가 연달아 쓰면서 이걸 엄청 키우려고 막 노력하는 게 보이는데 그 노력한 만큼 잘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그런 기사가 나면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바로 해고를 당해야 되는데 조선일보가 뭐 내부적으로 조사 중이다 이렇게만 대응을 하고 말을 안 했나 봐요. 근데 조선일보 노조에서도 막 규탄 성명을 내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들이 원하는 건 언제나 거의 뭐 최고형이잖아요. 근데 그 노지민 기자가 뭐 미디어 오늘의 대표적인 페미니스트 기자고 젠더 데스크 같은 걸 맡고 있어요. 그 기자가 몇 명 되지도 않는 그 작은 언론사에서 젠더 데스크라는 거를 둔 거죠. 그래서 젠더 기사를 뭐 관리한다는데 페미니즘 기사에 집착하는 여성, 전형적인 여성 기자. 네, 이게 이번에 보도한 내용은 그 조선일보 논설위원과 그 국정원 직원 사이에 대화라는데 그 둘의 대화가 어떻게 유출됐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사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그 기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노지민 조선일보.
단독, 어, 여기 있다. 자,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여러분도 어떤 문제인지를 한번 좀 보세요. 자, 단독을 달았습니다. 단독, 조선일보 논설위원, 국정원 직원, 여성기자 사진 공유하며 성희롱 이렇게 달았어요. 성적 만족감 주는 도구처럼 소환, 가만두면 안 된다, 도모성 대화도. 가만두면 안 된다가 무언가 이 사람들이 그 여성 기자를 대상으로 성범죄를 도모했다는 식의 그런 뉘앙스로 지금 쓴 거예요. 여성 기자들의 성적 자기결정권 및 인격권에 대한 심각한 침해 행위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소 대화를 일삼아 온 것으로 나타났다. 나타났다가 뭐죠? 어디에 나타난 거죠? 이게 문장에 사실 기본이 안 된 글입니다. 친분 있는 여성 기자들의 사진을 공유하면서 성희롱 대화를 일삼아 온 것으로 나타났다. 아마도 아이고야. 온 것으로 뭐 드러났다 아니면 확인됐다 이렇게 써야죠. 자, 현재까지 최소 세 명의 피해 사례가 확인됐다. 자, 취재를 종합하면 평소 그 둘이 모임을 갖는 여성 기자들을 특정의 성적 발언을 주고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 미디어 오늘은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대화를 입수한 경위와 구체적 시점 및 피해자 정보는 공개하지 않겠대. 좋죠. 뭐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가해자로 지목된 이들의 소속 기관과 주요 직책까지는 밝히기로 했대요. 어, 이거는 뭐 자기들이 그렇게 하겠다니까. 근데 대화 내용은 성희롱 발언의 유형과 심각성 설명에 필요한 일부를 발췌 공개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보도한 표현을 보십시오. 자, 특정 여성 기자 사진을 B에게 전송한 뒤 성희롱이 이어졌대. 일례로 B는 여성 기자 사진을 찍어 보내자 맞나 보여요 라고 답했다. 이후 A가 쫄깃쫄깃 물 많은 스타일, B는 싸겠네 찰질 듯 이런 대화를 나눴대요. 자, 이처럼 A, B 대화에서 여성 기자는 성적 만족감을 주는 수단이나 도구처럼 소환됐다. 나는 이 기사에 이런 문장을 쓰는 게 좀 <laughs> 웃긴데, 그냥 이거는 너무 약간, 어, 미숙한 문장인 거예요. 기자로서.
대화를 나눴다. 사실 이렇게 쓰면 그냥 충분합니다. 자, 뭐가 부러지기 직전이라는 메시지를 보낸 사례가 있다. 이에 비는 대화를 좀 중계하고 있죠. 최소한의 발췌가 아니죠. 자, 막 엄청 이걸 단독으로 막 진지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한 여성 기자가 중심에 있는 사진을 공유하자 외모를 언급받고 화장실 다녀오세요. 두 번은 가야. 뭐 지금 이 짧은 기사 안에 이 발췌했다는 대화가 도대체 몇 개입니까? 내가 아프지만 좋게 해줄 수 있는데. 자, 그러면서 모종의 행위를 도모할 수 있다는 취지의 대화를 나눈 사례도 있대. 자, 이거 보세요. 특정 요일 초성과 함께 가만두면 안 됩요라고 했고 함 가시죠. 비의 말에 꼭 몇 시 몇 분이라고 특정 시각, 시각을 보냈다. 전후 내용을 보면 누군가 만남이 예정된 일정으로 추정할 수 있는 내용이다. 이게 이 사람은 이 해당 여성 기자에게 실질적인 범죄 행위를 뭐 무슨 뭐 어떤 범죄든 행위를 도모한 걸로 이 사람이 추정한 거예요. 자, 올해 발령된 지역명이 거론됐대. 그러면서 C에서 할 수 있음. 이게 C가 지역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C, 실제 C 지역에서 A와 B가 그룹별 기자들과 모임을 가져왔기 때문에 <laughs> C에서 무언가를, C라는 도시에서 무언가를 얘네가 이들이 도모했다는 걸 이제 자기가 추정을 한 거죠. 자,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A와 B가 그런 발언을 한 대상은 모두 A보다 연차가 낮은 여성 기자들이래요. 아니, 논설위원 정도 되면 당연히 연차가 낮겠죠? 대부분의 기자들이. 자, 그런데 취재원과의 인맥 유지가 주된 업무인 언론계에서 유력 언론사인 조선일보 논설위원과 국정원 직원이란 지위로 여러 모임을 만들고 그런 후 동료 후배 여성 언론인을 성적 만족감을 위한 수단으로 활용해왔다는 지적이 가능한 대목이다. <laughs> 근데 제가, 제가 이런 문장을 보고 웃음이 나는 건, 자, 이 대화를 봅시다. 대화가 A와 B 사이에 그냥 톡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해당 당사자들은 지금 이 둘이 나눈 대화잖아요. 그럼 해당 당사자가 여기에서 연차가 낮은 여성 기자라는 게 무슨 작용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 우리가 사적인 대화에서는 연차의 높고 낮음, 지위 고하가 문제가 아니잖아요. 사적인 대화에선 누군가를 능욕할 때 그 사람이 나의 사회적 지위, 상대의 사회적 지위와 무관하잖아요. 오히려 어떠한 능욕은 나보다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을 대상으로 할 수도 있고, 이건 그냥 사적인 관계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그런 행위가 잘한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이런 평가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 사건을 키우려 하, 키우려고 이 무리한 비논리적 단계를 만들어내는 이 기자로서의 무능함과 윤리적인 것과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A 논설위원은 부인을 했대요. 자, 그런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고 했대요. 자, B는 취재에 응하지 않았대요. 자, 이 사람이 이거를 그들에게 들이대고 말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더 이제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 김혜정 한국성폭력상담소장은 뭐 유명한 분입니다. 이번 사안에 업무상 위력에 의한 성폭력 성격이 있다고 봤다. 자, 김 소장은 에이비 대화는 직위나 위치를 이용해 실제 존재하는 사람들을 성적 희롱 모욕의 대상으로 계속 공급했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단톡방 등의 성희롱보다 업무상 지위를 갖고 실제 성폭력을 도모한 것으로 봐야 한다. 이 사람들은 정말 아무 말입니다. 아무 말 대잔치. 이 사람들이야말로. 자, 여기에서 이 사람들이 직위나 지위를 무엇을 이용했습니까? 둘이 대화를 한 건데. 둘 사이에 대화입니다. 이게 여러분 상황은. 둘 사이에 대화인데 여기서 마치 실제 이 사람을 자신들의 지위로 <laughs> 자, 너를 이 사람들이 이런 논리가 들어맞으려면 그 여성 기자한테 너는 우리보다 하급자인 여성 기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위를 이용해서 너를 우리 대화의 도구로 삼겠어. 우리 대화에서 성적 도구로 삼을 거니까 그런 줄 알아. 라고 하는 수준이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당사자는 모르는 상태죠. 이 사람들이 그 대화에서, 둘 사이의 대화에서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올리듯 그 대상은 모르죠. 모르는데 여기다가 업무상 위력에 의한 성폭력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자, 그러면서 직위나 지위, 위치를 이용했대. 뭘 이용했습니까 도대체?
성적 희롱의 대상으로 삼았다고는 볼 수 있죠. 근데 모욕의 대상으로 계속 공급했대. 뭘, 누구를, 누가, 무엇을 공급했다는 거예요. 이건 말이 안 돼. 문장이 성립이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일반적인 단톡방 성희롱보다 업무상 지위를 갖고 실제 성폭력을 도모한 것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더 무겁다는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예를 들어서 어떤 연예인, 여성 연예인을 두고 다른 지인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성적 대화를 나눴어요. 여성 아이돌을 만약에 대상으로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거는 업무상 위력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보다 낮은 수위의 문제가 됩니까? 그리고 <laughs> 좀 저는 약간 이런 글들을 보면 이 사람들을 전문가라고 계속 인터뷰를 해서 자기 기사에 그 논리적 근거로 인용하는 저 노지민 기자 같은 사람의 무능함? 이런 것이 좀 한심하게 여겨집니다. 그 다음, 자, 여성 기자라면 누가 언제 피해자가 될지 모르는 패턴이 있대요. 그러면서 이거를 동종업계 동료들 전체에 대한 행위로 규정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래. 그러니까 특정 여성 기자를 대상으로 했지만 이거는 모든 여성 기자를 대상으로 한 것으로 취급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서 가해자를 빨리 분리조치하고, 분리조치하라는 게 그러면 이 여성 기자가 해당 논설위원과 같은 직장의 기자라는 건가요? 피해자 신원 실컷 감추겠다면서. 그러면서 이거를 박수진 변호사는 여성 기자들의 성적 자기결정권 및 인격권에 대한 심각한 침해, 침해 행위라면서 성적 괴롭힘의 고의성이 매우 크고 악의적이래요. 그러면서 아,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아, 정말 이 수준은 언제 좀 나아질까? 이런 식의 기사밖에 쓰-, 쓰지 못하나 이 사안을? 보세요. 무언가 이 논리적 개연성이 없죠. 여성 기자한테는 이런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럼 남성 기자를 대상으로 한 뭐 여성 기자들 사이에 어떤 성적인 게 아니더라도 자, 사인들끼리의 사적 대화에서 어떤 남성을 대상으로 한 뭐 비방이나 모욕적인 언사가 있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거는 그 남성이 종사하는 업계 모두를 대상으로 한 것으로 취급하라고 할 수 있습니까?
또 한 가지, 당사자는 모르는 사적인 대화입니다. 그런데 이 사적인 대화가 이 노지민 기자에 의해서 공개되면서 전파됐죠. 그러면 이 전파는 누가 한 겁니까? 노지민 기자가 한 거죠. 그러면 해당 여성 기자를, 여성 기자가 이 사실을 알지 모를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기라고 짐작이 되는 여성 기자들이 있다면 이 기사가 유쾌할까요? 또 한 가지, 이 페미니스트들이 늘상 주장하는 게 그겁니다. 성범죄 보도를, 보도 준칙을 자신들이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언론사들에 대고 준칙을 만들어서 성범죄 보도할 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만들어진 그 준칙이 있어요. 거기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범죄 상황을 자세히 묘사하지 말라고 합니다. 근데 노지민 기자 어떻게 했습니까? 가장 선정적인 단어들만 지금 몇 개를 여기 한 열 개 나열했죠. 아니 이게 언론에서 빨고 싶다 이런 말이 등장해야 될 말입니까? 누가 지금 두 번 죽이고 있나요? 본인이 지금 그 여성, 그러니까 이게 저널리스트라는 정체성이 먼저 있다면 이 사람이 이런 기사를 못 씁니다. 이 사람이 페미니스트 정체성이 우선이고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기사를 쓰는 겁니다. 자신들이 범죄 행위를 자세히 선정적으로 묘사하지 말라고 해요. 스스로 만든 준칙에서. 그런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읽어드린 그냥 민망한 말이잖아요. 이게 언론 보도 지면에 등장할 수 없는 말이잖아요. 근데 그걸 아주 자세히 그것만 발췌해서 묘사합니다. 범죄 사실을 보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만 발췌했대. 전 그러면 한 번만 하면 되지. 가장 수위 높은 걸로 한 번만 하면서 이 수위에 대화가 여러 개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안 합니다. 왜? 쓰레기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 사람은 피해자 보호나 이런 사실에 대한 개선 변화가 목적이 아니라 이 지위 높은 사람 이걸 위력 성범죄로 만들어서 단톡방 대화로 위력 성범죄가 <laughs> 적용된다는 즉 그 논리도 저는 진짜 처음 봅니다. 자기들이 만든 준칙도 지키지 않아요. 자신들은 언제나 예외입니다. 무엇이 문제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걸 키우려고 보도를 그 뒤에 세 개쯤 더 미디어 오늘이 막 열심히 보도를 합니다. 왜 조선일보가 징계를 안 하는 거야? 근데 조선일보가 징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 또 한 가지 있어요. 만약에 저 남성 사이의 대화에서 해당 여성 기자에 대해서 만약에 성적인 발언인데 혹은 성적인 발언이 아닌데 외모를 비하하거나 조롱하거나 그런 식의 발언이 있었다면 이거 보도했을까 저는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보도 자체가 만약에 그 해당 여성 기자가 누군지 알게 된다면 그 여성에게는 모욕적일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다 보도된 거에는 뭐 예쁘다는 종류의 성적 매력이 있다는 종류의 얘기들만 있잖아요. 저는 그걸 보면서 만약에 엄청 못생겼다 그런 식으로 비하하는 대화를 나눴으면 이 사람이 과연 쓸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미디어 오늘은 이렇게 허접한 내용의 기사를 뭘 키우려고 후속 보도를 계속하고 있나. 전문가라고 다 페미니스트만 불러가지고 저게 마치 무슨 논리가 있는 것처럼 단톡방에 사적으로 둘이 나눈 대화에 무슨 위력, 성폭력, 성범죄를 갖다 붙이지를 않나. 어, 기자, 동, 기자 모두, 여성 기자 모두에 대한 범죄행위다 이렇게 규정하지를 않나. 그냥 막 너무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문제입니다. 그러면서 저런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보도로 해당 여성 기자에 대한, 저는 이 사람들이 오히려 이 기사로 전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렇게 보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만약에 다른 기사가 저런 식으로 범죄 행위를 자세히 묘사했다면 비판을 해야 되는 게 미디어 오늘이라는 매체의 원래 목적이고 원래 정체성이고 존재 이유입니다. 미디어 비판이. 근데 저러고 있다는 거죠.